야, 주목. 내가 저번에 말했던 그 오빠 있잖아. 그 개포동 변우석. <laughs> 그 오빠는 정말 잘생겼어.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 잘생길 수가 있지? 나는 이해가 안 돼. 하여튼 내가 저번에 만났거든. 그래가지고 아, 또 멋있게 쫙 빼입고 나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진짜 용기를 가지고 말을 했지. 저기 오빠, 혹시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이랬더니 그 오빠가 어깨에 이렇게 딱 손을 올리고, 저기 혜은아, 나 사실 엄마가 콩나물 사오라고 해가지고 이만 가봐야겠다. 나한테 연락하지 마! 이러는 거야. 야, 그게 무슨 말이겠어. 응? 나도 너한테 관심이 있다. 근데 엄마가 지금 콩나물을 사오라고 하는 바람에 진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지금 가봐야 돼서 진짜 미안하다. 그리고 운전할 때 전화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연락하지 말아라. 이 말이잖아! 진짜 대박이지. 대박이지 아니지? 미쳤지? 이 진짜 나도 짜증이 나는 거야. 그냥 좋다고 말을 하지 나한테. 그냥 계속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말을 하는 게 나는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심장이 너무 뛰네. 아! 나 내일 갑자기 만날 수도 있잖아, 그 오빠. 나 만나면 뭐라 그러지? 어? 만나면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럴까? 뭐라 그러지? 그냥 콩나물 싱싱했냐고 물어볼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치? 그게 낫겠지, 그게 낫겠지. 그게 낫겠다. 해결. 괜찮아. 너도 좋은 사람 만날 거야.